더스트와 그의 동료들이 퀘스트를 마치고 활기 넘치는 엑셀 마을의 붐비는 거리를 활보합니다. 활기찬 혼돈 속에서 린은 미로 같은 마을 광장에서 길을 잃은 고독한 인물로 방황한다. 더스트의 날카로운 눈은 린의 고통을 감지하고 공감과 결의의 순간을 촉발시켰다. 먼지가 린에게 다가가 부드럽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한다. 무슨 일 있어요? 길을 잃은 것 같아 보여요. 린은 안도하며 아, 네. 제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하며 눈에 띄게 안도한다. 북적이는 길드 선술집 안에서 카즈마 일행, 더스트, 그리고 린이 시끌벅적한 저녁 식사를 위해 모인다. 아쿠아는 얼굴이 붉어진 채 술집의 소란 속에서 목소리를 높이며 린과 격렬한 언쟁을 벌인다. 메구밍은 열정으로 빛나는 눈으로 주변의 혼란은 아랑곳하지 않고 폭발 마법에 대한 사랑을 열정적으로 외친다. 어둠, 그녀의 입술에 비뚤어진 미소를 띠며 주변의 소란에 즐거워하며 자신만의 세계에 빠져 있었다. 카즈마는 짜증이 가득한 얼굴로 깊이 한숨을 내쉬며 이 상황에 터무니없음에 압도당했다. 근처에 자리 잡은 에리카와 시엘은 웃음을 나누며 일행들의 익살스러운 행동에 즐거움을 느끼고 이성준과 배정우는 조용히 술을 마시며 이야기를 나눈다. 엄청난 던전 입구 앞에서 더스트와 린은 다가오는 도전을 반영하듯 결의를 다진다. 카즈마와 그의 일행이 그들과 합류하여 숨어있는 미지의 공포에 맞서 연합 전선을 펼친다. 린은 숨겨진 힘을 분출하며 능력을 발휘하여 전장을 변화시켰다. 린은 흔들림 없는 자신감으로 외친다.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더스트는 놀라며 외칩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린, 당신에게 그런 능력이 있는 줄은 몰랐어요.